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TV배호 또 스페셜입니다. 한산 용의 출현, 거기에 있었던 뒷이야기, 거기에 두 장군이 등장합니다. 근데 한 사람은 영화에도 등장 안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은 영화에 등장해 가지고 또 이순신을 끝없이 트집 잡고 험잡고 또 모함을 해가지고 나중에 이순신이 참 투옥을 하게 만들 정도로 못된 사람 원균입니다. 영화에서는 손현주가 원균 역할로 나왔는데 평소에 손현주는 아주 착한 이미지였거든요. 그런데 그 영화만은 원균으로 나와가지고 학익진 이 대열을 이루고서 싸우자는데도 또 트집 잡고 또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그 이순신을 괴롭히는 역할인데, 조정에서는 그런 사람을 또 좋아해요. 입으로 이래가지고 아양 떨고 손 이렇게 비비는 사람을 조정에서는 모르니까 그런 사람을 눈에 띄어가지고 원균을 이순신 대역으로 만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장군이라는 것은 치밀한 전투와 치밀한 계획과 치밀한 준비로 전쟁을 승리를 이끄는 게 당연한 건데, 원균은 그런 능력도 안 되면서 괜히 이순신을 모함해 가지고 조정에 아양을 떨어가지고 결국은 이순신이 하옥하게 되는데, 일본군은 조선 수군을 부수한 근해를 유인해 섬멸하려고 일본의 이중첩자인 요시라를 시켜서 유혹합니다. 원균을 시켜가지고. 근데 사실은요, 그 당시에 이 지금 그 한산에서도 나오지만 일본에서도 첩자가 많이 나오고 조선에서도 첩자를 많이 보냅니다. 특히 그 한산에서는 일본군 이 장교였다가 우리나라로 참 투항해가지고 와가지고 한국을, 조선을 돕는 그런 일본군 대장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이 준사 역할을 한 김성규가 그 분을 했는데, 일본이 그 전쟁에서 일으킨 내용이 뭔가 하면은 이 전쟁의 뜻이 뭔가 물으니까 의와 불의의 싸움이다 이랬잖아요. 의가 진정한 그 민족을 생각하고 백성을 생각하고 사람을 생각하는 그런 내용인데, 일본군 장교에 있으면서도 그런 그 일본의 침략을 못마땅히 여겨가지고 Yi Sun-sin 부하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럼 몇 사람이 있었어요. 사실은 그런 장군이. 그건 그렇고 어쨌든 처음에 원균이 나서진 않고 도원수 권율은 도체찰사 이원익과 상의해가지고 원균에게 출전 명령을 내립니다. 원균은 무모하게 출전해서 보성군수 안흥국 등을 잃고 돌아왔는데, 그리고 한산도의 본영의 앞에서 경상우수시 배설이 웅천을 급습하도록 또 명했습니다. 배설이 전선 수십 척을 잃고 또 패합니다. 일본에. 권율은 이에 책임을 물어 원균을 태형에 처한 뒤 다시 출전하라고 명합니다. 태형이 뭔지 아시죠? 참 그 당시에 장군을 태형에 처할 정도로 참 엄격했었어요. 그런데 원균은 부산의 적 본진을 급습하려고 삼도 수군 160여 척을 이끌고 한산도를 출발하였습니다. 7월 14일 원균은 부산 근해에 이르러 이 사실을 미리 탐지한 적들의 교란작전에 말려들어 고전하였습니다. 더욱이 되돌아오던 중 가덕도에서 복병한 적의 기습을 받아 400여 명을 잃었어요. 조선군 무려. 원균이 칠천량, 그러니까 지금의 거제시 하청면인데 이게 임진왜란 때 가장 큰 패배의 한 전투입니다. 칠천량 전투. 이동하여 무방비 휴식 상태에 있을 때 적의 수군으로부터 기습 계획을 세웠습니다. 적은 도도, 와키사카, 가토 등 수군 장수들이 7월 14일 거제도 북쪽으로 이동하였고 15일 달밤을 이용해 일제히 수륙 양변 기습작전을 개시하여 원균 부대를 완전히 섬멸했습니다. 전라우수사 이억기와 충청수사 최호 등 수군 장수들이 정사하였고 원균도 선전과 김식과 함께 간신히 육지로 탈출하였습니다. 그러니 원균은 일본군의 추격을 받아 기어코 전사를 하고 말았어요. 경상우수사 배설만이 12척의 전선을 이끌고 남해 쪽으로 후퇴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여기서 명량 내지는 그 전에 우리가 Yi Sun-sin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있잖아요. 신이시여, 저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300여 척을 물리쳐 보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래서 원균이 칠천량 전투에서 쫄딱 망해가지고 겨우 12척 남은 거 가지고서 Yi Sun-sin이 참 전투에 임하게 되는데, 그래서 Yi Sun-sin의 진가가 다시 나오는 거죠. 그 원균이 패배했다는 이 소식을 듣고 조정에서는 감옥에 있던 참 무관의 제왕 Yi Sun-sin을 다시 또 수군 사로다가 임명해서 네가 가서 싸우라 이럽니다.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원균이 칠천량 전투에서 수많은 조선 해군 병사들을 죽게 만들고 완패를 하고 160여 척 중에서 겨우 12척만 건져냈을 때 드디어 삼도 수군 통제사로다가 Yi Sun-sin을 다시 임명해가지고 감옥에 있던 이순신 보고 드디어 가서 남쪽에서 일본군을 다시 한번 물리쳐봐라. 배가 몇 척 남았는가 하면 겨우 12척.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런 상황에서 조선을 지원하려고 명나라에서 중국에서 진린이라는 장군을 보냅니다. 무려 중국의 수병 5,000명을 진린 휘하에 보내가지고 남쪽으로 보내는데, 이때 Yi Sun-sin이 가지고 있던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군량이 없잖아요. 5,000명이 내려오면 5,000명을 먹여 살려야지 될 거고, 또 Yi Sun-sin이 다 돌아가신 조선 해군들을 다시 모으는데 그냥 엄청 힘들었겠죠. 그 다음에 전투를 하려면 양식이 있어야 되는데 양식도 이곳저곳 다니면서 겨우 양식을 구해가지고 그 5,000명의 중국군을 먹여 살리고 조선군까지 먹여 살리고 이래가지고 포도 간신히 여러 군데서 주워가지고 구해가지고 다시 전투에 나갑니다. 이럴 때 진린이 또 이제 자기들이 원조하려 왔다 그러면서 Yi Sun-sin한테 그냥 폼재고서 그냥 목에 힘을 주고 술상을 Yi Sun-sin이 차려놨는데 그 술상을 막 들이엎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주 뭐 지원군으로 왔으면 좀 봉사를 하러 왔으면 제대로 봉사를 해야지. 그렇게 참 콧대를 높고 목에 힘주고 그러고서 또 중국군 그 지원병들은 우리 그 남해의 민족들을 서민들의 참 약탈을 하고 또 겁탈을 하고 이런 짓을 벌린 거예요. 그러니까 Yi Sun-sin이 화가 나가지고 막 그냥 그러면서도 참았어요. 그러면서 말을 잘해가지고 진린한테 내가 중국 병사들을 지휘할 능력을 나한테 주십시오 이래가지고 Yi Sun-sin이 중국군 병사까지 지휘를 하게 됩니다. 그러는데 전투에 같이 또 이제 일본군하고 중국군 명나라군하고 조선군하고 싸우는데 진린이 또 얼마나 못되는가 하면 일본군의 참 그 뇌물에 눈이 멀어가지고 싸움도 안 해요. 일본하고 해전을 해야 되는데 슬슬 뒤로 피하고 또 설사 잠시 이 일본군과 도전을 했는데도 그냥 지리멸렬 완전히 패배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진린의 병사들은 그냥 명령만 세우고 그냥 목에 힘만 주고 지원군이라고 그래가지고 뒤에서 그냥 큰 소리만 쳤을 뿐이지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요. 그래서 진린에 관한 이야기를 또 좀 더 구체적으로 하자면은 잠시 할게요. 진린의 행동과 전투 태세에 관한 난중일기에 있는 Yi Sun-sin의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명나라 수군은 전투도 잘하지 못했으나 Yi Sun-sin은 연합군인 그들을 우대했다. 녹도만호 송여종이 명나라 수군과 함께 왜적을 상대했을 때였다. 우리 수군은 적 70명의 목을 베었는데 그들은 아무 전과도 없었다. 진린이 화를 내며 소동을 피우자 Yi Sun-sin은 왜적의 머리를 모두 그에게 양보했다. 그러니까 전투에 이긴 것을 중국이 이긴 걸로 만들어준 거예요, Yi Sun-sin이. 그리고는 자신의 부하를 위로했다. 왜적은 머리는 썩은 살덩이에 불과했다. 그대의 공은 내가 임금께 사실대로 모두 아뢰었노라. 선조 31년 1598년 9월 20일자 난중일기에서 일본 Yi Sun-sin은 왜적의 배를 여러 물건을 빼앗아 진린에게 주었다고 했다. 참 이게 참 그 응원군으로 온 진린에게 Yi Sun-sin은 오히려 베푼 거죠. 명나라의 군대의 말썽은 끝도 없었다. 심지어 그들은 왜군의 뇌물을 받아 챙기며 전투를 회피했다. 선조 31년 10월 초순 Yi Sun-sin은 명군과 함께 수륙 양면에서 왜장 소서행장을 공격하기로 했으나 명나라 장수들이 뇌물에 매수되어 전투가 불발에 그친 적도 있었다. 그러자 Yi Sun-sin은 나무 조각에 글을 써서 진린을 조용히 꾸짖었다. 명군의 기강은 상상할 수도 없이 무너져 있었다. 전쟁 말기 남해의 왜적은 식량 부족으로 쩔쩔매는데 명나라 사람들이 그들에게 식량을 팔아서 이익을 챙겼다. 참 기가 막힌 짓 아닙니까?
노량해전에 임박했을 때도 진린의 도독부에 몰래 왜장에 들어와서 돼지 2마리와 술 2통을 바쳤다. 난중일기 무술년 11월 14일. 그 이튿날도 왜선 두 척이 몰래 두세 차례나 진린을 방문했다. 노량해전이 일어나기 하루 전 11월 16일에는 왜선 세 척이 진린을 몰래 찾아와서 말과 창칼 등 뇌물을 바쳤다. 그런데 중일간의 모든 비밀 거래를 Yi Sun-sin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두 탐지했다. 이런 상황에서 마침내 전투가 벌어졌다. 왜장 소서행장은 사천 지역에 주둔하던 살마주 출신의 정예병까지 총동원했다. 그때 Yi Sun-sin은 적과 내통한 진린과 함께 노량바다에서 적선 500여 척을 맞아 싸웠다. 적선 200여 척을 불태우는 성과를 거두었으나 끝내 그는 적탄에 맞아 세상을 떠났다. 진린은 가슴을 치며 대성통곡했다고 전하는데 곧 이어 그의 배를 버리고 육지로 올라가 버렸다. 다행히 왜군은 재침이 없었다. 왜군이 왜 재침이 없었는가 하면은요, 그때 일본 그 왕으로 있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죽기 직전에 조선에서 전부 다 철군하라 이런 명을 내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노량해전에서 졌지만 그래도 다시 싸울 수가 있었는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철군하라고 그래서 철군을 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진린이라는 중국 명나라 지원군이 그렇게 개판을 치고 또 싸움도 제대로 못했는데도 중국의 신종이라는 그 명나라 임금은 너희들이 그렇게 힘든데 우리가 임진왜란을 도와줬으니까 우리의 신주를 모시듯 하는 관우, 삼국지의 관우를 사당을 지어라 이래가지고 조선 선조한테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선조는 끝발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서울에 동묘 구제시장을 가본 적 있죠? 그 바로 옆에 동묘가 사실은 그 관우를 모시는 관우사당이에요. 관우사당은 동묘인데 보물 142호, 선조 34년 1601년에 건립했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전국의 10여 군데에 관우사당을 지으라는 신종의, 명나라의 신종의 명령에 의해서 선조는 도와줘서 고맙다 이래가지고 남관왕묘 동작구에 있는 거하고 전라도 남원, 또 여수 강화도, 서울 관성묘, 성제묘, 와룡묘, 안동, 충북 영동, 성주 이런 곳에서 10여 군데에다가 관우를 모시는 사당을 지었습니다. 명나라에서 임진왜란을 도와줘서 고맙다 이런 뜻이긴 한데, 사실은 아까 얘기했듯이 진린은 Yi Sun-sin을 속상하게 하고 전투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거는 흠잡기 위한 트집이 아니라 난중일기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지난번 명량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1700만 명의 참 이 한국 영화 사상 최대의 관중을 동원한 그런 기록이 중국에도 전해졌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시진핑은 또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그 당시에 조선을 도운 명나라 덕분에 <clears throat> Yi Sun-sin이 이렇게 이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건 뻥이에요. 그건 엉터리고, 어쨌든 도움을 주러 오긴 왔는데 제대로 도움도 안 주고 중국과 명나라와 일본과 외통을 해가지고 내통을 해가지고 세상에 뇌물을 먹고 전투에 안 나가고 그런 짓을 다 벌렸는데 그것도 도와줬다고 관우사당을 지어준 선조님도 참 안타깝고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동묘 구제물 시장에 자주 가죠. 특히 나이 드신 분들 많이 가는데 거기에 동묘를 한번 뜻깊게 다시 한번 바라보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임진왜란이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약소국으로서 준비 안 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7년 동안 온갖 핍박과 서러움과 눈물과 슬픔을 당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겼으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철군하라라는 명령을 내렸겠죠. 이래서 한산 그 뒤에 숨어있는 두 장군 이야기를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배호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서양화가 김수영이었습니다.